드디어 일 분기 어닝 시즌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어닝, 생소하신가요? 주식시장 또는 개별 기업에 있어 어닝, 즉 매출과 손익을 발표하는 건 매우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즉 회사가 특정 기간, 보통 분기 단위인데요. 얼마나 장사를 잘했고 이윤을 남겼는지를 공식적으로 공개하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어닝이 기업의 주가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돈을 잘 버는 회사, 전망까지 긍정적이라면 자연스레 수많은 투자자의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매 어닝 시즌이 중요하지만 이번 일 분기 어닝 시즌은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왜 그런지 친절히 프리뷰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 글로벌 증시는 연초 이후 줄곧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글로벌 증시 변동성을 키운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째, 미 연준을 비롯한 각국 중앙은행의 긴축 통화 정책 영향. 둘째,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지정학적 위험 확대. 셋째, 중국의 코로나 봉쇄 조치에 따른 글로벌 공급망 변목 우려. 방금 말씀드린 하나하나가 정말 복잡하고 굵직한 이슈인데요. 이것들이 당장 끝난다면 증시의 호재겠지만 아쉽게도 현재 진행 중이고 당분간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증시에 악재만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 분기 어닝 시즌, 증시의 구원투수가 될까? 미상장 기업들은 팬데믹이 발생했던 이천이십 년 일 분기를 제외하고 이천이십 년 이 분기부터 지난해 사 분기까지 총 일곱 개 분기 연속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이익 증가율을 보이며 증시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잠시 시간을 돌려 이십일 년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던 지난 시월을 기억해보죠. 불과 육 개월 전이지만 까마득하죠. 당시 연준의 정책 변경, 중국 부동산 위기 등으로 인해 무려 구월 위기설이 확산되며 증시는 조정을 보였지만 이후 기업들의 호실적 덕에 상승 추세로 복귀하며 연말 소비 기대감과 함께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이십일 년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한 일월 중순 이후 역시 직전보다 더 강경해진 연준의 스탠스에 연초부터 증시는 흔들리기 시작했죠. 그걸 다 잡아준 게 기업 실적이었다는 사실. 물론 이후 앞에서 말씀드린 이슈들이 시장의 하방 압력을 키우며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 일 분기 실적을 발표하고 있는 지금 우리의 이목은 온통 기업 실적에 맞춰 있죠. 이미 시장은 올해 실적에 대한 기대치를 상당 수준 낮춘 상태입니다. 올해 분기별 이익 증가율과 주당 순이익 추이를 살펴보더라도 일 분기에 대한 기대치가 가장 낮고 분기를 거듭할수록 개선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월 중순 금융주 실적 발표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일 분기 실적 시즌이 시작됐는데요. 우려와 달리 현재까지는 순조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기준 약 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업들이 실적을 발표했는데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업들이 시장 예상을 상회하는 실적을 거뒀습니다. 이는 지난 오 년, 십 년 평균을 상회하는 수준인 만큼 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치가 약간 높아지는 분위기입니다. 지난주 넷플릭스, 테슬라 등 국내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기업들의 실적이 발표됐고요. 이번 주에는 메타, 애플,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 주요 기업들을 포함한 약 백팔십여 개의 회사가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일 분기 어닝 시즌 관전 포인트. 우선 팩트셋에 따르면 에스앤피 오백 기준 일 분기 이익 증가율은 전년 대비 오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시장 예상 대비 오에서 팔 퍼센트포인트 정도 아웃퍼폼 했던 걸 비춰보면 일 분기 예상 이익 증가율은 십 퍼센트대 초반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시장의 예상처럼 되는지 여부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작년보다 높아진 인플레이션 압력으로 인해 시장의 관심은 기업들의 비용 관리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비용이 높아진 만큼 기업들은 마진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실적 발표 후 이어지는 어닝스콜에서 비용 및 올해 가이던스에 대해 언급하는 부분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일 분기 어닝 시즌이 예상보다 견조하다면 냉각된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 안정과 연초 이후 약세를 보이고 있는 증시의 하방 압력을 조금은, 조금은 완화시켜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 지속되고 있지만 길은 다양하고 기회의 문은 넓습니다. 그것과에 도달하는데 친절한 프리뷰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